오늘도 제주지방에는 매서운 추위가 이어졌습니다. 다만 눈이 그치고 산간도로 통제가 어느 정도 해제되면서 설경 명소에는 도민과 관광객들로 북적이었습니다.
네, 본격적인 겨울 날씨가 시작된 가운데 당분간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한라산 천백고지가 마치 겨울왕국을 연상케 합니다. 나뭇가지에는 순백의 눈꽃이 피었고 도로 주변은 눈이 한가득 쌓였습니다. 도민과 관광객들은 살을 내는 추위에도 겨울이 선사한 풍경에 눈을 떼지 못합니다. 자연스럽게 썰매장으로 변한 작은 언덕에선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오랜만에 제주도 왔는데 대구에서는 눈을 참 보기가 어려워요. 근데 여기 천백고지 올라오니까 눈도 너무 많고 예, 설경도 너무 좋습니다.
아, 우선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요. 그리고 이렇게 눈 광경 보는 게 제주에서 되게 처음인데 어, 한 번 더 다시 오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눈은 그쳤지만 강추위는 이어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제주시가 사 점 팔 도, 서귀포시가 육 점 사 도에 그쳤습니다. 다만 주말 사이 기상 악화로 결항편이 속출했던 항공기 운항은 정상화됐습니다. 제주공항에 내려졌던 강풍특보와 항공기 이착륙을 방해하는 급변풍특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제주와 다른 지역을 잇는 여객선과 가파도, 마라도를 오가는 소형 여객선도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 날씨가 시작된 가운데 당분간 제주지방에는 눈 또는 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십구 일 오전까지 저기압의 영향으로 해안에는 비가 오겠으나 중산간 이상 지역으로는 눈이 내리면서 쌓이겠습니다. 이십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제주도 전역으로 많은 눈이 내려 쌓이고 기온이 낮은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매우 춥겠습니다.
기상청은 내린 눈이 쌓이거나 얼어 빙판길이 나타나는 곳이 많은 만큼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